중간에 점점 연락 횟수가 줄어들고 저희 외에 다른 이제 뭐 업체들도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저희를 좀 소홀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하지만 올자연은 달랐다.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 정말 좋습니다. 네.
이제 저는 대표님을 잘 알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렌터카 쪽 관련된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모비먼트 대표 한규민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렌터카 관련 회사를 운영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어쩌다가 그런 사업을 하시게 되셨어요?
네. 저는 이제 렌터카 쪽으로 계속 일을 종사하고 있었고, 대기업, 중소 렌터카들을 다 경험하면서 아무래도 중소 렌터카들의 인프라가 대기업에 비해서 좀 부족함을 느꼈고, 그런 중소 렌터카들에게 조금 더 나은 사업적인 부분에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플랫폼 사업을 준비해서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플랫폼 사업을 하시다 보면은 어떤 점들이 힘드셨는지 그런 것들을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플랫폼 사업이다 보니까 이제 개발자들이 좀 필요로 하고, 이 개발자들의 인건비로 사업 비용을 지출하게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어렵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려운 점들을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만나기 전의 상황은 어떠셨는지 이게 궁금합니다.
지금 사실 이 스타트업들한테는 또 특히 기술 기반인 회사들한테는 좀 자금이 많이 중요한 상황인데, 많은 대표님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투자 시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 부분에서 투자금이 없는 상황에서 뭔가 다른 금융적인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은행 그리고 기금 이런 곳을 알아봐야 되는데, 사실 사업하기에도 좀 벅찬 상황에서 그런 것까지 알아보기는 사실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이런 부분을 컨설팅 받고 좀 대신 해줄 수 있는 업체들을 많이 찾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많은 컨설팅 업체 중에 왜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선택해 주셨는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제가 올바른 자금 연구소를 선택하기 전에 한 대여섯 개 이상 업체들을 이제 미팅 또는 전화 유선 문의 많은 걸 했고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보험 권유를 제일 많이 하세요. 사실 스타트업도 지금 당장 이 사업하는 데 써야 되는 돈도 부족한데 대표자의 보험이 뭐가 필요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컨설팅 위주로 이제 좀 내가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 캐치해서 안내해 줄 수 있는 가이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필요했는데, 다른 회사에 비해서 우리는 끝까지 책임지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마 대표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그 타 업체들을 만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결정을 안 하고 대부분 다 돌려보냈어요. 근데 대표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 하겠습니다 해서 바로 처음에 계약서를 제가 썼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대표님 잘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면서 대표님한테 이 얘기도 제가 드렸었어요. 그때 대표님이 놀라시면서 왜 나한테는 이렇게 바로 써주시냐 그 질문도 저한테 해주셨거든요.
네, 기억나네요.
네, 그래서 저는 확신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좋은 결과로 이렇게 인터뷰까지 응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어떻게 보면 컨설팅과 관련이 없는 보험을 자꾸 권유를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불편함을 느끼셨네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올바른 자금연구소 컨설팅을 통해 대표님은 어떤 부분에 도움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첫 번째 미팅에서부터 자금적인 부분을 계속 컨설팅 해주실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리고 바로 계약 이후에 배정된 전문 컨설턴트 우리 황 팀장님, 정말 제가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네.
정말 저희 직원처럼 적극적으로 이거 해보시죠, 저거 해보시죠, 이거 안 되면 이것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한테 맡겨만 주세요, 이거 대표님 신경 안 쓰시고 저희가 다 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전문적인 역량들이 보였고요. 결론적으로는 계속해서 그런 피드백을 받으면서 자금을 충당할 수 있게 되었고, 또 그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이 스타트업들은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저희 올바른 자금연구소 컨설팅을 이용을 해보셨을 때 어떤 부분이 특히 좋으셨는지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해주실 수 있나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실무진들, 저 대신 이제 제가 이제 알아보기 부족했던 부분들을 계속 카톡 단톡방에 계속 올려주시고, 이런 좋은 정보가 있으면 계속 업데이트 해주시고, 또 담당 컨설턴트 팀장님이 계속해서 옆에 붙어서 도와주시는 부분이 가장 저는 인상 깊었습니다.
그러면 저희 올바른 자금연구소의 컨설팅 이후 회사나 아니면 대표님에게 어떠한 변화가 있었나요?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제 플랫폼 기술 기반 사업이다 보니까 개발자들의 인건비들을 계속해서 충당해 나가는 거는 사업적으로 좀 한계가 있었던 상황인데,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인건비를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었다는 점이 이제 가장 크고, 그 자금력에서 조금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좀 더 기술 개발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이고요. 이 계기를 통해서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내년에 좋은 사업으로 투자까지 연계할 수 있다는 좀 자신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러면 아까 잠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전에 다른 컨설턴트와 미팅, 전화 상담을 해보신 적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 컨설턴트, 이제 다른 컨설팅 업체와 저희 올바른 자금연구소와 다른 점들은 어떤 점들이 있으셨는지 이것도 한번 대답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한 번 미팅으로 끝난 업체도 있지만 두 번, 세 번 지속해서 한 업체도 한 두 군데 정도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업체들은 이제 중간에 점점 연락 횟수가 줄어들고 저희 외에 다른 이제 업체들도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저희를 좀 소홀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하지만 올자연은 달랐다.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 정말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컨설팅 업체의 경우 처음에 의심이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전에도 처음에는 되게 잘 신경을 써주다가 나중에는 연락도 안 되고 혹은 뭐 계약금의 문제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어떻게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신뢰하게 되셨고 이렇게 인터뷰까지 출연하기로 결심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우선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 관련된 내용이 좀 주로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업체들한테 전화로 먼저 상담할 때 보험 제안할 거냐 안 할 거냐, 안 하냐? 그러면은 와라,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얘기를 했어요. 하도 많이 보험 컨설팅으로 돌아가가지고. 근데 이제 대표님께도 제가 그렇게 했었는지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좀 무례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지 않다라고 하셨고, 또 오셔서도 굉장히 많은 경험 그리고 자신 있어 하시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고 결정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험 가입을 권유하시는 분들은 보험회사에 있는 그냥 직원들이신 분들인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정책을 지도해드리고 정책을 안내해드리고 이제 기업을 컨설팅을 해드리는 이제 전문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대표님들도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좀 구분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분들에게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추천하고 싶다. 어떤 분들한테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아무래도 이제 저는 사업 초기는 아니지만 뭐 인력 구성이 좀 한계가 있으실 거예요. 경영 지원팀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거나 뭐 재무나 회계 쪽으로 지식이 없으신 대표님들, 그런 분들은 올바른 자금연구소를 통해서 그런 회계 부분까지 컨설팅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실 수 있는 회사다 보니까 많이 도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질문이 한 두 가지 정도 남았는데요. 담당해주신 올바른 자금연구소 컨설턴트에게 감사 인사를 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고 싶나요?
전화 통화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뭐 저희 쪽 사무실도 방문해 주셔서 또 같이 또 담소도 나누고 했던 우리 황양근 팀장님, 홈페이지를 보니까 수석 컨설턴트이시더라고요. 몰랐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그 수석이라는 말에 걸맞는 진짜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시고 되게 친근하게 그리고 바로 옆에 붙어서 내 직원처럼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제가 죄송한 부분은 이제 조금 시작하고 난 뒤에 좀 나중에 제가 갑자기 좀 뭔가 일이 바빠져서 조금 황 팀장님한테 소홀하게 해드렸던 부분이 좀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계속 저 이해해 주시고, 아, 대표님 바쁘셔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를 이제 위해 주시는 그런 부분에서 되게 감사했고, <laughs> 계속 저녁 먹자고 말만 하고 안 했는데 죄송합니다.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올자연은 나에게 뭐 땡땡땡이다. 이게 마지막 저희 공식 질문인데요. 이 한마디로 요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올자연은 저에게 성장의 파트너이다. 제가 힘들었을 때, 조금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 때 제 사업을 성장을 시켜줄 수 있고 끝까지 같이 함께 하자라는 그런 태도로 계속 저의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모습이 보였고, 그런 부분 때문에 뭐 누가 옆에서 야 거기 쓰지 마 하더라도 저는 계속 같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를 파트너로 생각을 해주신다는 말씀이 되게 마음에 이제 좀 울리는 말이 됐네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